안녕하세요. 한국사회 이해 12과 평생교육입니다. 평생이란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출생에서 사망까지 인생 전체의 시간을 말합니다. 평생교육이란 무엇일까요? 나이나 상황에 관계없이 본인이 관심을 가지고 있거나 필요로 하는 분야에 대해 계속 공부하는 것을 평생교육이라고 한다. 최근에는 온라인을 활용한 사이버 평생교육이 증가하고 있다. 평생학습 경험을 온라인 학습 계좌에서 누적, 계속해서 관리할 수 있는 평생학습 계좌, 소외계층, 예를 들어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평생교육에 필요한 비용의 일부를 지원하는 평생교육 바우처 제도, 평생교육 종합정보 시스템인 평생학습 포털 늘 배움이 운영되고 있다. 바우처란 현금 말고 현금 대신 주는 이용권이나 쿠폰 등을 말합니다. 이주민을 위한 교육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이주민의 한국 사회 적응을 돕기 위한 대표적인 교육으로는 이민자 조기 적응 프로그램과 사회통합 프로그램 KIIP가 있다. 고용노동부에서는 취업이나 창업, 새로 사업을 시작하는 것을 희망하는 사람들에게 직업에 필요한 기술과 기능을 익힐 수 있는, 배울 수 있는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내일 배움 카드를 발급하여 지원하고 있다. 고용보험 가입 이력, 가입한 적이 있는 외국인이나 가입한 적이 없는 결혼 이민자도 취업을 위한 교육 지원을 받을 수 있다. 이번에는 탐구활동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보기의 가와 나에 들어갈 용어로 적절한 것은 4차 산업혁명 등 기술혁신으로 인한 빠른 사회 변화와 직업세계의 변화, 기대수명 증가로 인한 자아실현 등을 위해 학교 교육을 모두 마친 후에도, 학교를 졸업한 후에도 새로운 지식이나 기술을 배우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
이처럼 가나 상황에 관계없이 본인이 관심을 가지거나 필요로 하는 분야에 대해 계속 공부하는 것을 나라고 한다. 정답은 가의 나이, 나의 평생교육인 3번입니다. 4차 산업혁명이란 인공지능 AI, 사물인터넷, 자율주행, 가상현실 등 첨단 정보통신 기술의 이용으로 전 세계의 산업 환경이 크게 바뀌는 것을 말합니다. 4차 산업혁명은 우리 사회와 직업에 큰 영향, 변화를 주고 있어서 사람들은 학교를 졸업한 후에도 계속해서 새로운 지식이나 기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대 수명이란 앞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기대하는 평균적인 나이인데 의료기술이 발달하면서, 의학이 발달하면서 기대 수명이 증가하고 있어 사람들은 자아실현을 위해 스스로 만족하며 기쁘게 행복하게 살기 위해 평생교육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평생교육 영역 중 문자, 글자를 쓰고 셈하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등 숫자를 계산하는 기초 능력을 길러주고자 하는 것은? 정답은 1번 기초 문해교육입니다. 여기서 평생교육의 6대 영역을 살펴보면 1. 기초문해교육, 2. 직업능력교육, 3. 문화예술교육, 4. 인문교양교육, 그리고 5. 학력보완교육, 6. 시민참여교육이 있습니다. 학력보완교육이란 경제적인 문제나 여러 가지 다른 이유 때문에 학교에 입학, 진학하지 못했거나 졸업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학습 기회를 제공하는 것으로 학점은행제, 독학학위제, 검정고시 등이 있습니다. 검정고시는 예를 들어 고등학교를 졸업하지 못한 경우 고졸 검정고시, 고등학교 졸업 검정고시에 합격하면 고등학교를 졸업한 것으로 국가에서 인정해주는 시험 제도입니다.
다음 빈칸에 알맞은 용어는 평생교육 지원과 활성화를 위해 잘 되게 하기 위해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평생교육에 필요한 비용, 돈의 일부를 국가가 지원하는 네모 제도를 실시하고 있다. 1. 평생학습 계좌. 2. 평생교육 포털. 3. 평생학습 관리. 4. 평생교육 바우처. 정답은 4번 평생교육 바우처 제도입니다. 다음 빈칸에 알맞은 프로그램은 네모는 국내 이민자가 한국 사회의 건전한 건강한 구성원으로 적응, 자립할 수 있도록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하여 돕기 위하여 법무부 장관이 인정하는 소정의 교육과정, 한국어와 한국문화, 한국사회 이해를 이수한, 공부한 이민자에게 체류허가나 국적 취득 시 혜택을 주는 제도이다. 1. 평생교육 프로그램. 2. 사회통합 프로그램. 3. 이민자 복지 프로그램. 4. 방과 후 학교 프로그램. 정답은 2번 사회통합 프로그램입니다. 다음 중 아래 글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고용노동부에서는 취업이나 창업을 희망하는 사람에게 직업에 필요한 기술과 기능을 익힐 수 있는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내일 배움 카드를 발급하여 지원하고 있다. 컴퓨터 활용 능력, 웹 디자인, 네일 아트, 피부 미용사, 바리스타, 제과 제빵 기능사, 한식 양식 조리 기능사, 요양보호사 등 취업을 위한 다양한 교육을 받을 수 있으며 고용보험에 가입한 적이 있는 외국인 또는 고용보험에 가입한 적이 없더라도 결혼 이민자인 경우에는 교육비를 지원받을 수 있다. 다음 중 위의 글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1. 교육부에서는 취업이나 창업을 희망하는 사람들을 위해 교육을 지원한다.
아닙니다. 교육부가 아니라 고용노동부에서 지원합니다. 2. 직업에 필요한 다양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교육비를 현금으로 지급한다. 아닙니다. 현금이 아니라 내일 배움 카드를 통해 지급합니다. 3. 고용보험 가입 이력이 없는 외국인이나 결혼이민자는 교육비 지원을 받을 수 있다. 아닙니다. 고용보험에 가입한 적이 없는 외국인은 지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결혼이민자는 고용보험에 가입한 적이 없어도 교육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4. 컴퓨터 활용 능력, 네일아트, 피부 미용사, 바리스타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다. 맞습니다. 평생교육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평생교육 참여율이 줄어들고 있다. 아닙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2. 평생교육 프로그램 수강료는 비싼 편이다. 아닙니다. 저렴한 편입니다. 3. 인터넷 등 미디어를 이용한 평생교육도 곧 제공될 예정이다. 아닙니다. 이미 제공되고 있습니다. 4. 평생교육 포탈을 통해 개인 맞춤형, 개인에게 꼭 맞는 필요한 평생학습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